우와. 지금 15분이 지났는데 이게 <laughs> 한대요. 예.
근데 내 손은 왜? 너가 나온 거잖아.
기이하게 꾸몄어.
야, 내 대박 이거 보여줄까?
이거 뭐 손잡이야.
이게 손잡이.
여기 에그타르트 맛있는 데 있는데.
어디? 가자.
어디?
저요. <laughs> 저요.
여기 근처였는데 진짜.
에그타르트 사랑하지 내가. 저요, 저.
그래.
나야, 나.
아, 이거 보면 안 되는데.
<laughs> 뭐야, 왜 이렇게 신났어?
신나잖아. 내가 이 날을 얼마나 기대했. 아, 힘들어.
네. 그래서 이 향들을 조합한 향이 아래 차트에 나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지금 top에서의 4번 향, 그리고 라스트에서의 첫 번째 향. 그래서 이 향을 조제하게 되실 거예요. 그래서 향 옆에 이름 보시
이쪽에 보이시는 세 가지 향이 top에 대한 향이고요. 이 중간에 보이시는 큰 병이 미들에 해당하는 향이 있고요. 여기
8번 정도.
8번.
옆에 두시고 병 받으셨죠? 네. 병에다 이제 조향을 하게 되실 텐데 이쪽에 보이시는 세 가지 향이 top에 대한 향이고요. 네. 이 중간에 보이시는 큰 병이 미들에 해당하는 향이 있고요. 여기에 마지막 세 가지가 라스트 향 세 가지예요. 그래서 각자 만들게 되실 향에 맞는 번호를 찾으셔서 방울 수에 맞게 조제하면 되세요.
그 넣는 순서는
넣는 순서는 상관없으세요. 해봐. 나도 돼? 나 한국말 못해. 잘 뭔지 몰라.
7번.
제일 잘 나가는 건 에그고요. 그 다음으로는 호두도 잘 나가요. 호두. 사과타르트 차갑게 드시면 더 맛있고 오늘 못 드시면 냉장 보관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잘 있겠지? 근데 진짜 맛있는 냄새 난다. 너가 좋아하는 양배추를.
0.5를 활용해봅시다. 아, 뭐 이렇게 아웃 하는 거지.
짤. 골랐어? 저기 너무 가까워요. <laughs> 이거 포카샷인데? 안 돼, 더 식으면 안 돼.
안녕.
그래.
조심히 갑시다.
느끼진 않지만. 아니, 나름 잘 된 것 같아. 초콜릿 같기도 하고. 먹어봐야 알겠지만. 아, 그러니까 비누 냄새가.
이것도 레몬.
아, 약간 조금 나는 것 같다, 레몬 향이. 근데 오늘 안에 뭘 먹긴 하네. 어, 뭐야. 과자도 들었어. 나 뭐 시켰대? 아, 나 케이스 시켰어. 어때?
나비네.
어, 나비가.
예쁘다.
이번에 너무 나비를 갖고 싶어서.
진짜로. 콩깍지 사놓은 거 아직도 있다고.
<laughs> 언제 먹어. 짜잔. 원래 투명이었어.
나도 에어팟.
이게 너무 노래. 이렇게 봐서는 잘 모르겠는데 엄청 노랗네.
아.
마음에 들어, 마음에 들어. 네? 자, 그럼 뜯어보겠어요.
헐, 빙수. 빙수, 빙수. 청포도.
살려달래.
내가 그 빼달라 했어. 우와. 맛있겠다, 맛있겠다.
예뻐. 이렇게 열심히. 맞아, 포장 열심히. 아, 예쁘다. 대박. 요즘 한 세트를 다 줘봤어. 이거 맛있다. 예뻐. 너무 예뻐. 귀여워. 그거네. 의문이는 그거 이상이네. 이거 이상? 당연하죠. 잘 나왔다. 예쁘다. 너무 예뻐. 너무 예뻐. 너무 예뻐.
빙달. 아, 진짜 너무 재밌어. 아, 완전 진심이셔. 오! 그리고 청포도, 빙달, 요거트 리뷰 이벤트로 받는 거 이따 해줘야지. 그리고 이게 연유가 아닌 것 같은데?
요거트 아닐까?
가방 챙기다가 어제 생각나서 찾아봐야지 생각했어.
근데 꽃창고가 원래 분홍색 옷을 입었어.
와, 인탁이에요.
<laughs> 진짜 귀엽다.
오! 날. 우와, 이거 뭐야? 어머, 귀여워라.
이거 스트로피.
우와, 작고 깜찍해.
헐, 되게 많이 들었다.
우와.
아, 귀여워. 아, 이거 인탁이가 그랬던 것 같다.
아이고, 죄송합니다. 아, 너무 귀여워.
아닌가? 그랬던 것 같아.
짜자잔. 이게 이렇게 돼야 되니까 이렇게 돼야 된다.
어머. <laughs>
급했노.
이거랑 딸기 스무디.
야, 이러면은 내가 눈.
들어가도 될까?
너 뭐 먹었어? 캐멜. 캐멜? 캐멜. 보면 다시 절로 가야 돼. 아까 거기? 어. 길만.
아, 너무 맛있네. 창피해. 뒤꿈치를 들어야 돼. <laughs> 둘 다.
글씨를 봐줘. 푸르름의 끝자락 예쁘게 피어난 거북.
그죠?
예뻐요. 언니 보고 있나? <laughs> 보고 있나?
보고 있나? 보고 있나?
<laughs>
귀엽지 않나?
이다.
꽂을까 이제? 꽂아볼까? 어디? 어디? 여기 저기 거기
거기 꼭꼭 때문에.
여기 이쪽에?
그게 낫지 않을까? 아니 중앙에 밖에 좀 옆에 닦아?
여기? 좀 그렇죠. 여기?
안 쓰러지겠지?
응. 이렇게 한다. 이쁘게 나와? 이쁘게 나와.
예쁘게 나오긴 해.
예.
안녕하세요. 아, 근데 저 아, 대박.
머리를 보는 건가요?
나도 머리 바꿨어요.
서로 바뀐 머리를 보는 건가요?
아, 뭐예요?
어머.
아니, 내가 저기 공원에.
와, 뭐야? 우와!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생일 축하합니다. 감사합니다. 우와, 내 생일 그거야?
맞아.
어. 고맙습니다, 여러분들.
생일 케이크야.
감사합니다.
와, 우리 호응 너무 잘해준다.
이거는 네이버에 올릴 사진 이거.
고맙습니다.
네.
네.
안녕. 9월에 봐.